말씀은 요엘서 1장 4절에서 5절까지 말씀입니다. 요엘서 1장 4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 여러분들과 제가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팥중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도다. 취하는 자들아, 너희는 깨어 울지어다. 포도주를 마시는 자들아, 너희는 울지어다. 이는 단 포도주가 너희 입에서 끊어졌음이니. 아멘. 오늘은 함께 요엘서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요엘서는 요시야 왕의 통치 중에 하나님의 대변자 요엘 선지자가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포하는 말씀입니다. 요엘이라는 이름의 의미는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라는 뜻입니다. 그는 유다의 선지자이며 브두엘이라는 사람의 아들이었습니다. 브두엘의 의미는 하나님의 성실입니다. 이 브두엘의 이름의 의미와 요엘의 이름의 의미를 봤을 때 이 가문은 아주 경건한 가문 혹은 제사장의 가문이었을 것이라고 성서학자들은 추정하고 있습니다. 요엘의 예언은 북왕국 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사로잡은 앗수르의 침공에 관한 이야기지만 요엘의 메시지는 성전과 제사장이 있었던 남왕국 유다에서 이루어진 예언입니다. 이 예언은 어떠한 사건에 기반을 두고 있는데 이 사건은 경고 없는 재난이 유다의 남왕국을 강타한 것입니다. 이 재난이 어떤 재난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재난이 굉장히 놀랍고 커다란 사건이었기 때문에 요엘 1장 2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늙은 자들아, 너희는 이것을 들을지어다. 땅의 모든 주민들아, 너희는 귀를 기울일지어다. 너희의 날에나 너희 조상들의 날에 이런 일이 있었느냐? 너희는 이 일을 너희 자녀에게 말하고 너희 자녀는 자기 자녀에게 말하고 그 자녀는 후세에 말할 것이니라. 아멘. 이 말씀 무슨 말씀입니까? <clears throat> 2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나이가 많아서 지혜가 가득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많은 경험을 가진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이 땅에 벌어진 사건을 그분이 겪었던 시간들이나 혹은 그들이 들어왔던 시간들에 이만한 커다란 사건이 없었다라고 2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3절에서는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이 일이 너무나 놀랍기 때문에 이 일을 자녀에게 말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이 일이 너무 놀랍기 때문에 이 자녀들은 또 자녀들에게, 이 자녀들은 또 자녀들에게.
이 놀라운 일이 너무나 엄청난 사건이었기 때문에 대를 이어서 이 이야기가 계속 전해질 것이다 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사자성어로 표현해 본다면 전무후무, 전에도 이런 일이 없었고 앞으로도 이런 일이 없을 만한 너무나 거대하고 위대하고 놀라운 사건, 이 사건이 벌어졌다는 것입니다. 그 사건이 어떤 사건인지 요엘 1장 4절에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제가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팥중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도다. 아멘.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팥중이, 메뚜기, 느치, 황충, 이 네 가지 종류의 메뚜기 종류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메뚜기과의 네 곤충의 이름이 팥중이, 메뚜기, 느치, 황충입니다. 그런데 이 메뚜기 떼들이 어떻게 임하고 있습니까? 팥중이가 먼저 와서 한번 싹 쓸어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메뚜기 떼가 와서 또 쓸어갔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느치 떼가 와서 또 쓸어가고 황충 떼가 와서 또 쓸어갔다. 아마 이것은 번역상에서 다르게 표현한 것 같지만 어찌했든지 간에 중요한 사실은 이 이스라엘에 메뚜기 떼의 재앙이 임했는데 그 당시 아프리카 메뚜기 떼라고 추정되는 이 메뚜기 떼가 이스라엘 지역을 덮쳤는데 한 번 덮친 것이 아니라 4차에 걸쳐서 네 번이나 연속적으로 같은 지역에 메뚜기 떼의 재앙이 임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몇 년 전에 전라도 지역에서 메뚜기 떼가 한번 일어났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 방제를 통해서 메뚜기 떼를 다 없애는데 상당히 애를 먹었다고 합니다. 21세기가 와서야 방제를 하는데 애를 먹어야 되는 수준이라면 수천 년 전에 이스라엘의 메뚜기 떼의 재앙은 가장 거대한 재앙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 해의 농산물을 완전히 다 쓸어가 버릴 정도로 엄청난 일이었는데 이런 재앙이 네 번이나 임했다라는 것은 이스라엘 역사에 이전에도 없었고 아마 후에도 없을 일이다 라고 요엘 선지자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전대미문, 전무후무의 사건을 만났을 때 요엘 선지자는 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요엘 선지자는 백성들에게 회개를 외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회개를 외치고 있는 대상들, 회개를 외치고 있는 대상들에 대한 순서가 조금 이상합니다.
이 4절 말씀 이후에 바로 5절 말씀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취하는 자들아 너희는 깨어 울지어다. 포도주를 마시는 자들아 너희는 울지어다. 이는 단 포도주가 너희 입에서 끊어졌음이니. 아멘. 이 메뚜기 떼의 가장 큰 피해자는 누구이겠습니까? 당연히 농부들이겠지요. 그러니 가장 먼저 슬퍼해야 될 사람들이 있다면 당연히 농부들과 그의 가족들과 그의 일꾼들일진데, 요엘 선지자는 가장 먼저 취하는 자들, 술꾼들에게 슬퍼하라, 애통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뒤이어서 이제는 농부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겠지 하고 생각하겠지만 1장 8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백성아 울어라. 약혼자를 잃고 슬퍼하는 처녀처럼 굵은 베옷을 걸치고 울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술꾼들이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는 백성들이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전대미문의 사건에 슬퍼해야 되는 사람들, 회개해야 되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당연히 농부들이 나와야 할 것 같은데 술꾼들과 백성들이 그 앞에 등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뒤이어서야 이제서야 11절에서 농부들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농부들아 너희는 부끄러워할지어다. 포도원을 가꾸는 자들아 곡할지어다. 이는 밀과 보리 때문이라. 밭의 소산이 다 없어졌음이로다. 아멘. 왜 술꾼들과 백성들이 나온 이후에야 농부들이 등장하고 있는 것일까요? 여기까지도 이상한데 이 뒤이어서 13절에서는 제사장들에게도 이 사건에 대해서 슬퍼하고 회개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3절 말씀은 여러분과 제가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어보겠습니다. 제사장들아 너희는 굵은 베로 동이고 슬피 울지어다. 제단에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울지어다. 내 하나님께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와서 굵은 베옷을 입고 밤이 새도록 누울지어다. 이는 소제와 전제를 너희 하나님의 성전에 드리지 못함이로다. 아멘. 제사장들에게 그리고 교회에서 일하는 사람들, 교회에 나오는 모든 성도들에게 심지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밤이 새도록 앓아 누울 정도로 슬퍼하고 울어라 라고 말입니다. 메뚜기의 재앙이 엄청난 재앙인 건 알겠습니다. 그러나 그 재앙이 농부들에게 재앙이지 술꾼들에게, 백성들에게, 그리고 심지어 제사장에게 왜 이렇게까지 이야기할 재앙일까요?
이것이 요엘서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그것은 당연하게도 이 거대한 아픔이, 이 거대한 재앙이, 이 거대한 슬픔이 농부들만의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얽혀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괜찮다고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올해에 농산물이 나와서 그것으로 먹고 살아야 하는 내년이 되면 모두가 어려움에 빠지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지금 당장 내가 겪은 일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지금 당장 나에게 손해가 아니라고 할지라도 그 일이 너의 일인 것처럼 슬퍼해야 하는 것이다 라고 요엘 선지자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엘 선지자가 우리에게 말하는 것 첫 번째는 바로 이 이야기입니다. 어디까지가 우리에게 관련된 일인가? 당장 술이 떨어지지 않았으니 술꾼들은 아마 이런 사건이 일어난지도 몰랐을 것입니다. 말씀에서는 깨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으니 항상 취해 있는 사람들이지 않겠습니까? 그들에게는 지금 당장 술이 떨어졌는가 떨어지지 않는가가 중요한 일이었겠지요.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안타깝지만 지금 당장 우리 집은 괜찮으니까, 내 가족들이 굶어 죽지는 않으니까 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제사장들도 그리고 교회를 섬기는 사람들도 교회에 열심히 다니는 사람들도 교회랑은 상관없는 일이니까 성전이 무너진 것도 아니고 예루살렘이 정복당한 것도 아니고 그러니 나와는 조금 먼 일 아닐까 하고 생각하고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요엘 선지자는 오늘 의도적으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서로 얽혀있다. 얽혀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나와 다른 사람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이웃들만, 내가 알고 있는 사람들만, 나의 친구들만 나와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하고 나의 가족들만, 나의 친척들만 나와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요엘 선지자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디까지가 우리의 이웃인가? 어디까지가 우리의 가족인가? 어디까지가 너희의 이웃이냐? 어디까지가 너희의 가족이냐? 이러한 거대한 자연의 재해 앞에서 힘겨워하고 있는 농부들을 위해서 너희는 무엇을 하고 있느냐? 라는 이야기가 오늘 요엘 선지자의 절절한 외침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취해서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사람들아, 너희까지도 깨어서 함께 슬퍼해 주어라. 이것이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요엘 선지자의 외침의 순서가 이야기해주고 있는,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엘 선지자가 우리에게 말하는 것 두 번째는 어려움을 겪은 이들에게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14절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여 장로들과 이 땅의 모든 주민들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으로 모으고 여호와께 부르짖을지어다. 아멘. 여러분, 14절 전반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한다, 그리고 장로들과 이 땅의 모든 주민들을 성전으로 모은다라는 것은 교회가, 성전이 할 수 있는 가장 최고의 일이었습니다. 교회가 할 수 있는 다양한 일들이 있었겠지요. 제사를 드리는 일, 백성들을 가르치는 일, 이런 것들이 있었지만 교회가 가지고 있는 최고의 권위, 교회가 할 수 있는 가장 크고 대단한 일이 무엇이었냐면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고 모든 이 땅의 주민들과 장로들을 하나님의 성전으로 모으는 것, 이것이 교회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일이었습니다. 그러니 이 놀라운 사건, 인간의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자연재해에 교회가 어떻게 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까? 교회가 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쓸 수 있는 가장 큰 힘을 가지고 이들을 위해 모여야 한다라고 요엘 선지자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 부르짖으라. 이것이 교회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 해주어야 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어려움을 겪은 이들에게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함께 슬퍼하고 그들을 위해 부르짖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역량을 가지고 교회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그들과 함께 공감하고 그들을 위해 부르짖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여기에서 이 부르짖다라는 말에 우리가 조금 초점을 맞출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서 기도한다라는 표현을 쓰지 않고 부르짖는다라는 표현을 쓴 것은, 이 부르짖는다라는 것은 마치 내가 동물의 소나기에 있을 때 살려달라고 소리지는 것과 같은 그런 표현을 여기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말은 무엇입니까? 정말로 우리가 우리의 최선을 다해서 이들의 일이 마치 나의 일인 것처럼 함께 슬퍼하고 공감하지 않으면 이런 부르짖음이 나오겠습니까? 단순히 우리가 기도할게, 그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라는 이러한 태도로는 부르짖음이 나올 수 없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날을 선포하고 성회를 소집하고 모든 백성들을 불러 모으는 것처럼 우리의 모든 힘을 다해서 그들과 함께 슬퍼할 때 정말 그들의 일이 나의 일인 것처럼 우리가 그리스도를 머리로 삼고 한 몸 된 지체로서 마치 내 손가락이 하나 잘려나간 것처럼, 마치 내 팔이 다친 것처럼 정말 아프고 슬퍼해야 그들을 위해 부르짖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려움을 겪은 이들에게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하는 일이다 라고 요엘 선지자는 오늘 우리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은 어떠십니까? 저는 진심으로 여러분의 삶이 평안하시기를 빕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삶의 평안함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에너지는 무엇을 위해 사용되어야 하겠습니까? 나는 평안하고 나는 안전하니, 나는 지낼만 하니 이 삶을 즐겨야겠다. 이것은 오늘 요엘 선지자가 우리에게 들려주는 이야기는 아닐 것입니다. 우리가 고개를 들어 주변을 살펴본 여력이 있다면 우리에게 그 여력이 있는 이유는 인생의 어려움을 만난 사람들, 자기 힘으로는 어쩔 수 없는 아픔을 겪고 있는 사람들, 마치 메뚜기 떼가 네 번이나 휩쓸고 지나간 그 자리에 서 있는 것 같은 그 농민들과 같은 상황에 처해 있는 사람들, 그들을 돌아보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여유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그들이 우리와 같은 나와 엮여 있는 사람이 아닌 것처럼 느껴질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이어져 있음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주변의 친구들의 아픔을, 여러분 주변의 이웃들의 아픔을, 혹은 우리가 볼 수 없지만 뉴스로 들려오는 사람들의 아픔을 전 세계 곳곳에서 마치 메뚜기 떼가 지나간 것만 같은 전대미문의 사건을 만난 것 같은, 그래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이 두려워 떨고 있는 사람들, 그들과 함께 이어져 있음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친구가 되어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들을 위해서 나의 최선의 역량을 다하고, 그들을 위해서 아름다운 교회의 최선의 역량을 다하고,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한 몸 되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공동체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 아래에서 한 형제 자매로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인해서 구원받은 사람들이라면, 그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들이라면 그 은혜를 세상 가운데 나누어 주는 삶, 그것이 오늘 요엘 선지자가 이야기하고 있는 우리가 함께 이어져 있음을 기억하고 친구가 되어 진심으로 슬퍼해주고 진심으로 그들을 위해 부르짖을 수 있는 삶 아닐지 오늘 우리의 삶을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 오늘 여러분의 삶이 이들을 위해 슬퍼해주고 아파해주고 그들을 위해 부르짖으시는 삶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요엘 선지자의 말씀을 통하여서, 요엘 선지자의 외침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자들에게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함께 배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함께 이어져 있음을 기억하고 친구가 되어서 함께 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어진 평안함과 우리에게 주어진 힘과 능력들이 함께 돌아보며 나누고 돌보아주는 삶을 위해 우리에게 주신 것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주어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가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기 위하여 나의 주어진 것임을 기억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